열사 김주열은 1944년 10월 7일 전북 남원에서 출생하였으며 1960년 3월 15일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에 당시 16세의 나이로 시위에 참여하였다가 실종된 후 27일 만에 참혹한 모습으로 마산중앙부두 해상에 떠올랐다. 이날 4월 11일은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으며 김주열 열사는 4월 혁명의 화신이 되었다. 그동안 사회적 책임감과 역사의식을 지닌 학생들의 운동은 한국의 근현대사를 이끌어온 선구자적 역할을 하였으며 특히 마산 창원의 학생운동은 전국의 민주화 운동의 기폭제로 중추적 역할을 하여 직간접적으로 정권교체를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민주화 투쟁은 학생들의 인권과 생활 양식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변화를 가져왔다고 봅니다. 열사의 시신 인양지는 경상남도 지정문화재로 되어 있으며 민주화운동 관련 장소가 문화재로 지정된 것은 이곳이 처음입니다. 현재는 이곳의 추모비를 비롯하여 여러 안내 자료와 김주열 열사의 동상도 세워져 있습니다. 4월이면 잊지 말고 꼭 한번 찾아가 볼만한 곳으로 이곳 주변은 해양공원도 조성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